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심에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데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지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자, 이 산헤드린 공회, 어제 말씀드렸던 것 같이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님을 이제 밤에, 목요일 밤이죠. 목요일 밤에 이제 기습 체포 작전을 해서 그 이어서 그들의 이제 대사자, 대제사장의 뜰에서 이제 회의를 하죠. 회의도 불법적으로 진행되었고, 어떻게 합니까? 충분하지 않은 증거를 바탕으로 예수를 지금 사형에 해당되는 죄를 발견했다. 신성모독이다 라고 이제 결론을 내렸죠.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나서, 그러나 이제 그렇게 사형이다라고 결론을 내렸지만 당시 실질적인 사형 집행은 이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라 로마의 총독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산헤드린이 지금 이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 돼요. 죽일 수 있으려면 하나는 로마 총독에게 정치적인 명분을 줘야 돼요. 이 사람을 죽일 수밖에 없는 명분을 줘야 로마 총독이 사형이다라고 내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하는, 되는 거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군중들, 이 유대의 군중들, 이 군중들에게 그들이 너희들이 믿었던, 너희 군중들아, 너희들이 믿었던 그 예수가 실제로는 거짓 선동자다 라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들도 죽이는 게 마땅하다라고 얘기하겠죠. 이제 충동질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이 유대의 지도자들은 그 당시 유대 지역의 총독이었던 이 빌라도, 유대 지역을 다스리던 그 총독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께 사형을 좀 내려달라고 그렇게 요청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가볼게요. 유대인들의 밤, 유대인들이 이제 밤새 대제사장의 집에서 이제 신문한 후에 새벽에 갑니다. 새벽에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자, 그들이 예수의 처형을 몹시 서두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보통 새벽까지는 안 가지 않습니까? 근데 새벽에 이제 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까 얘기했듯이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그 밤에 기습적으로 예수님을 체포한 후에 이제 금요일 새벽이 밝았습니다. 자, 오늘 안으로, 금요일 안으로 예수를 처형하지 못하면 금요일 저녁부터 유대인들은 뭡니까? 안식일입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 안식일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샤바트라 그래서 안식일, 그리고 다음으로 미뤄지면 이제 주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사이 백성들 사이에서 이제 소문이 날 겁니다. 예수는, 예수를 초, 이렇게 메시아인 예수를 체포했다. 이렇게 소문이 다 퍼지게 될 거고, 그럴 경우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역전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역전이 아무 죄도 없는 예수를 잡아갔다. 이 산헤드린 공회가. 그렇게 해서 역전의 빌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처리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새벽이 되자마자 간 겁니다. 자, 이 빌라도라고 하는 사람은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다섯 번째 총독입니다. 그래서 주후 이십육 년에서부터 삼십칠 년까지 이렇게 재임한 사람인데, 유대의 열네 명의 총독 가운데서 가장 오랫동안 재임한, 통치한 총독입니다. 자, 로마의 식민지죠. 유다는, 이스라엘은 유다의, 유다, 로마의 식민지인데, 이 유대 지역은 조금 특별하죠. 뭐냐면 가장 통치하기 힘든 지역이 이 유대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로마나 헬라 문화에 전혀 흡수되지 않습니다. 워낙, 워낙 그게 강해서, 민족성이 강해서. 그래서 자기들의 그 전통을 지키는 것에 있어서 목숨까지도 내놓을 정도로 절대로 섞이지 않죠. 그래서 내놓는 그런 민족성이 강한 사람들이 이 유대 지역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유대 지역만 자치 통치를 좀 허락해 주죠. 그래서 총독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곳에 부임한 총독들은 좀 고민에 빠지죠. 뭐냐면 유대인들의 마음도 달래야 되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로마 황제의 마음도 달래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세금도 걷어야 되고, 또 지역 특산물을 황제에게 또 보내야 되고, 그런 이중적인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변방이라고 할 수 있는 유대의 통, 총독으로 가는 것은 상당히 꺼려했습니다. 그리고 가더라도 아주 짧은 시간, 뭐 일 년 혹은 몇 개월 동안만 이제 총독을 했습니다. 자, 그런 이 어려운 자리에 십일 년 동안이나 이 총독을 했다라는 것은 빌라도가 정치적으로 굉장한 능력이 있다, 그런 술수가 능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좀 보여주는 예입니다.
자, 이른 새벽에 이제 예수를 신문을 합니다. 하면서 빌라도는 산헤드린과는 다른 관점에서 예수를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산헤드린은 아까 이게 종교회의잖아요. 그래서 종교적인 사형의 이유를 찾았지 않습니까? 네가 예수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걸로 예수를 얽어맸지 않습니까? 그런데 빌라도는 사실 그거는 관계가 없죠. 그런 거랑 관심 없으니까 정치적인 이유에서의 사형의 조건이 맞아야만 예수에게 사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산헤드린은 이렇게 얘기했죠. 네가 찬송받으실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라는 종교적인 것을 물어서 얽어맸지만, 그러나 빌라도는 뭐가, 뭐라고 물어봅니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아, 요걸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산헤드린의 유대 지도자들은 종교적인 이유만 가지고 예수를 고발해서는 빌라도가 사형을 내릴 수 없다라는 것을 이미 알았어요. 종교적인 이유로는 빌라도가 사형을 내릴 수 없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고소할 때는 어떻게 고소하냐면 종교적인 이유로 고소한 게 아닙니다. 정치적인 이유, 뭐냐면 총독, 그 당시 총독은 카이사르, 가이사, 성경에 가이사로 나오죠. 가이사를 대항해서 유대의 반란을 일으키는 자다. 이렇게 참소하면서 빌라도에게 고소한 거죠. 그래서 빌라도는 그 고소문을 읽으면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네가 진짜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했느냐? 라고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네가 지금 반란을 계획했느냐? 요걸 물어본 거예요. 자, 어제 보았던 산헤드린의 재판과 동일한 상황이 지금 재현되죠. 빌라도에 묻는 질문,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는 질문에 그냥 대답을 안 하시거나 부인하시면 그냥 대답을 안 하시니까 결코 사형 언도를 내릴 수가 없지만, 그러나 주님은 이 유대인의 왕이냐? 라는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네 말이 옳다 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자, 이러한 예수님의 대답에 이제 빌라도는 보다 더 명확한 대답을 듣기 위해서 이제 이제는 대제사장들에게 물어보죠. 구체적으로 물어봅니다. 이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서 자, 너희들이 고발하는 내용이 뭐냐? 라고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자, 이에 대제사장들은 마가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누가복음에 보면 자, 이미 준비해 놓은 수없이 많은 증거들을 이제 나열하면서 물어봅니다. 이 예수가 정치적인 이유인 이 예수가 군중들을 동원하고 그다음에 백성들을 미혹하고 반란을 꾀하고 스스로 왕이라고 이야기하고 로마의 황제를 욕했고 뭐 수없이 많은 반란의 흔적들을 이제 나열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형을 시켜야 된다. 자, 산헤드린의 재판의 거짓 증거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한마디 변명도 안 하시죠. 그리고 침묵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빌라도 앞에서도 이 거짓들, 거짓 증거들 앞에서 예수님은 침묵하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침묵을 빌라도는 놀랍게 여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왜냐하면 빌라도가 보기에도 아직 체념할 상황이 아닙니다. 충분히 반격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모든 것이 결정된 상황이라면 너는 답정너야, 너는 사형이야 라고 하면 예수님의 침묵은 빌라도가 보기에도 당연한 거지만 아직 충분히 희망이 있는 상황이에요. 충분히 변론을 통해서 좀 빠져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본인이 봐도 지금 빌라도가 봐도 이건 아니거든요. 빌라도의 마음에는 아직 이 예수를 사형에 처할 확신이 들지 않습니다.
자, 마가복음에는 기록되지 않지만 누가복음에는 여전히 지금 확신을 갖지 못한 이 빌라도가 예수가 갈릴리 출신이라고 하는 말을 듣고 예수를 갈릴리 쪽에 이제 총독인 이제 헤롯 안티파스에게 이제 보냅니다. 그리고 헤롯에게 갔다가 다시 빌라도에게 옵니다. 확신이 없으니까 헤롯에게 보낸 거예요. 갈릴리 출신인 네가 해라. 자, 그만큼 빌라도는 예수님을 사형에 처할 만한 죄를 확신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십 절은 이러한 빌라도의 마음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알고 있었어요. 예수가 많은 사람에게 좀 인기를 얻고 많은 군중이 막 예수를 따르는 걸 보고 대제사장들이 지금 시기하고 있구나. 그래서 죽이려고 하고 있구나. 정치적으로 굉장히 술수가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빌라도는 분위기 파악이 다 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게 지금 왜 어떻게 벌어진 상황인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빌라도는 대제사장이 아닌 이제는 군중들에게 기회를 줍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로마 총독이 가장 두려워했던 게 뭐냐면 군중들의 민란입니다. 민란. 민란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냐면 총독의 권한이 무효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 정부에서 이제 군사를 파견하죠. 그래서 군인이 오면 파견된 장관이 총독을 대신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계엄 같은 겁니다. 군이 이제 정권을 장악하는 거죠. 그러니까 총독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민란인 겁니다. 이제 군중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빌라도는 이 예수를 죽일 것이냐 살릴 것이냐 이제 이걸 결정하는 거죠. 그리고 빌라도의 입장에선 딱 답이 나오잖아. 이건 이거는 대제사장의 시기다. 그래서 백성들은 다를 거다. 백성들은 다르게 얘기할 거다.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용했던 게 뭐냐면, 머리를 굴려서 했던 게 뭐냐면, 우리나라의 그 팔일오 특사처럼 명절 때 백성들이 원하는 죄 있는 사람을 풀어주는 그 대사면의 정책으로 민심을 달래기 위해서 그것을 사용하죠. 그래서 빌라도는 대제사장이 죽이려고 하는 이 고발한 이 예수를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찾지 못하니까 이를 어떻게 하면 합적, 합법적으로 풀어줄 수 있을까? 이런 방법으로 이거를 군중들에게 묻고 그 군중들이 예수를 풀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 총독의 직권으로 예수를 풀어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군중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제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자, 잘 보시면 질문의 의도가 보이지 않습니까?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질문의 의도가 다분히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답이 yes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빌라도가 의도적으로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나 빌라도가 간과한 것이 뭐냐면 제사장들의 충동질이에요. 충동질에 쉽게 넘어간 군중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사리 판단할 수 없는 능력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이런 어리석은 무리들은 세계 역사를 통한 항상 악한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용당해왔죠. 자, 실제로 군중들은 예수가 아니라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은 칠 절의 설명에 의하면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을 했던 사람입니다. 자, 여기에 로마에 대항해서 민란을 꾸미고 살인을 했다라면 로마의 병사를 죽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 사람이야말로 로마 황제에 대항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로마의 군사를 죽인 유대 반란의 주동자입니다. 이러한 예상 밖의 군중들의 반응에 빌라도는 놀라는 거죠. 이제 남은 재판을 이어가면서 그러면 바라바를 살려주길 원한다면 이 예수는 어떻게 하길 원하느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한 번 더, 한 번 더 묻습니다. 빌라도가 기대했던 것은 뭡니까? 가능하면 예수님도 놓아주십시오. 뭐 이 정도의 대답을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의 충동질에 넘어간 이 군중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외칩니다. 자, 사실 십자가형은 얘기했듯이 로마에 대항해서 반란을 일으켰던 사람이나 아니면 살인이나 강도같이 그렇게 극악무도한 죄를 저지른 죄인에게만 그렇게 제한적으로 실행됐던 극형이었습니다. 빌라도의 입장에서는 일이 막 점점 꼬여가죠. 이게 좀 잘해보려고 그랬는데. 자, 그래서 빌라도의 당황한 모습을 십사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예수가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자, 군중들까지도 이렇게 대답하는 게 어찌미냐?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잘못을 했느냐? 마치 뭔가 빌라도가 변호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수를 지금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왜 너희들을 왜 죽이려고 그러는데? 자, 그럴 때 그렇게 얘기하죠. 군중들은 더욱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칩니다. 자, 빌라도가 가장 염려했던 일이 지금 일어나려고 합니다. 바로 민란이죠. 백성들이 더욱 소리 지르고 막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빌라도의 입장에서는 이 한 사람을 구하다가 자기의 정치적인 생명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빌라도가 예상한 것에 정반대의 결과예요. 그래서 대제사장들이 시기함으로 예수를 죽이려고 하니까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백성들에게 기회를 줬는데 백성들은 막 더 성을 내는 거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은 빌라도의 반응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자, 여기에서는 무리는 이제 군중들이겠죠. 그곳에 모인 군중들에게 만족을 주고자 해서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자, 빌라도가 교회 역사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넘긴 사람으로 해석되는 이유가 바로 이 시점입니다. 자신은 무죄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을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지키기 위해서 십자가형에 처형하도록 결정했기 때문에 예수를 죽인 최종적인 책임을 교회는 빌라도에게 묻는 겁니다. 자, 결국 바라바는 석방되고 예수는 십자가에서 죽는 정의롭지 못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산헤드린이 원하던 결과 그대로 나온 겁니다.
자, 우리가 아는, 아는 대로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라고 하는 의미예요. 자, 구약의 여호수아라는 단어를 헬라어식으로 발음하면 예수가 되죠. 바라바는 아람어로 아버지의 아들 혹은 조상의 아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보면 유대 지도자들과 군중들은 하나님의 아들인 이 그들의 구원자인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고 그들의 조상의 아들은 구하죠. 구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주신 그 사명이 뭡니까? 모든 민족을 위한 첫 열매가 되라 라고 하는 구속의 사명의 역할은 버리고 그들의 민족의 아들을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그 구속의 역사는 버려버리고 바라바, 그, 그들의 조상의 아들들을 구하는 거죠. 지금도 이스라엘, 지금 현 정부는 자기 민족 외에, 그러니까 자기의 민족 외에는 다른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자기 나라, 오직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도 하죠. 지금도 그렇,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버리고 지금 그 인간의 아들을 선택한 이들의 결정이 지금 결국은 지금까지도 많은 전쟁과 갈등 속에서 이스라엘이 고통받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산헤드린과 빌라도의 법정에서 예수님이 사형이라고 하는 이 부당한 형벌을 받으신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자, 예수님은 몇 번이나 위기를 모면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하는 그들의 질문에 침묵하시고 그들의 참소에 거짓된 증언에 변명이나 만약에 변호를 하셨으면 예수님은 결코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의 참소에 변명하거나 뭐 변호가 아니고 침묵하시죠. 그리고 십자가의 길이 피할 길이 아니고 나아갈 길임을 스스로 보여주신 겁니다. 자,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만큼 억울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살다 보면 다양한 이유로 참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억울함이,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라면, 혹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당해야 되는 억울한 고난이라면 그 길에는 변명이나 변호가 필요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침묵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예수님만큼 억울한 분 계시겠습니까? 아무런 죄 없이 모든 이를 사랑하셨으나 이유 없이 미움당하시고 가장 극형인 십자가형을 당하시면서 십자가의 길을 순종으로 감당하신 그 예수님보다 더 억울하신 삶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주님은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길이 우리를 가장 사랑하는 길이기에 변명이나 변호하지 않고 침묵으로 주님의 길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 길이 믿음의 침묵의, 믿음의 침묵이 필요한 길이라면 성도의 인생에서 어쩌면 이 억울함은 당연한 십자가인지도 모릅니다. 이 세상에서 당하는 모든 억울함 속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기억하면서 그 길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끝까지 침묵하시면서 그들의 참소를 이겨냈던 모습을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살다 보면 참 억울한 일 많이 당합니다. 믿음 때문에 당하는 억울함도 있고요. 또 이런저런 관계 속에서 억울함 당할 때도 참 많습니다. 아마 다 뭐 경험해 보셨겠죠. 내가 아무리 변명하고 내가 아무리 변호해도 그 억울함이 풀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오히려 침묵하는 거죠. 이건 내가 믿음으로 이겨내야 될 나의 십자가구나. 내가 이걸 설명한다고 변호한다고 될 일이 아니고 이건 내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성도로서 당연히 당해야 되는 억울함이구나. 그러한 침묵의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될 우리의 십자가인 것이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많은 고난의 해결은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일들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일들을 내가 해결해보려고 내 말로 내 행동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하면 할수록 점점 고난은 더 깊어지고 억울함은 더 깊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두 번의 재판을 보셨지만 첫 번째 재판과 동일하게 주님은 억울함에서는 침묵하시고 또 오히려 침묵하셨으면 사실 수 있을 그 사실 수 있으셨고 진리의 대답 앞에서는 소위 쫄지 않고 당당하게 내가 그니라, 네 말이 옳다, 네가 말하였다 이렇게 선포를 하십니다. 우리가 조금만 억울함 당하면 입을 열어서 막 그게 아니고 내 말은 그 뜻이 아니고 막 이러면서 아무리 풀으려고 해도 오히려 더 엉켜버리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이 보여주신 이 억울함을 이겨내는 이 믿음, 침묵의 믿음이 우리에게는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가정에서도 다 말하고 다 얘기하면 해결될 것 같지만 때로는 우리가 입 닫고 기도하는 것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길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도 때로는 내가 할 말이 많지만 입을 닫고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사람을 향해서는 입을 열지 않는 것이 나의 억울함을 가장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그걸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침묵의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를 당당히 걸어가기를 원합니다.